안녕하세요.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이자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네, 오늘은 말을 재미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재미있게 말하기 위해서는요, 첫 번째로는 눈치를 보면은 안 돼요. 내가 이 말을 할 때 상대방이 안 웃으면 어떡하지? 이렇게 말을 해서 뭐 상처받거나 웃지 않거나 하면은 어떡하지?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재미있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다른 사람의 마음은 헤아리되, 아, 이 말을 했는데 안 웃으면 어떡하지? 그런 생각을 버리세요. 두 번째로는 자존감을 높여야 됩니다. 이 자신감이 있고 당당한 사람은요, 그렇게 막 웃기지 않은 이야기를 해도 상대방이 많이 웃을 때가 있어요. 왜냐면 말하는 사람 자체가 그렇게 당당해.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해서 그 사람이 말을 하면은 괜히 더 재미있는 것 같고 웃긴 것 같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재미있게 말을 하고 싶다면은 나의 자존감을 올려놓는 게 좋아요. 이 자존감, 예를 들어서 개그맨들이 자신을 희화시켜서 많이 웃음을 주잖아요. 큰 몸집이 있는 경우에 그 큰 체격으로 숨기지 않고 드러내서 웃기고, 또 이제 내가 외적인 부분이 약간 코믹스럽게 생겼다라고 할 경우에도 숨기지 않고 그냥 오픈하고 희화시키잖아요. 그거는 자존감이 높기 때문입니다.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감추려고 하고 말도 안 하려고 하고 이렇게 돼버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말을 하고 싶다면은 첫 번째로는 눈치를 보지 말자. 겸손하되, 뭐 남의 마음은 헤아리되 눈치는 보지 말자. 안 웃으면 어떡하지? 그러지 마시고, 두 번째로는 나의 자존감을 높이자. 내 자존감이 높아야만 어떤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가령 웃지 않는다고 해도 상처도 덜 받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오늘은 재미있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할게요. 신유아TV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꼭이요. 약속!